어머어머, 향릉, 너 오늘 향기가 참 좋네. 음, 좀 더 맡게 해줘.
냄새 좋지? 이 향고는 앵아 언니가 만든 새 제품인데 아까 시험용으로 한 상자 받았어. 어? 여행자 왔어? 이리 와서 내 손목 냄새 좀 맡아봐. 되게 좋지?
오, 너도 본 당주처럼 후각이 예리하구나. 이 향고의 향을 정확하게 맞췄어.
맞아. 며칠 전에 앵아 언니 가게 앞을 지나가다가 언니가 뭘 고민하길래 가서 물어봤거든? 그랬더니 매력적인 새 향고를 만들고 싶은데 몇 날 며칠을 고민해도 영감이 떠오르질 않더라는 거야. 참신하고 인기를 끌만하면서 지금까지 누구도 만들지 않은 향이 뭐가 있냐고 나한테 물어보더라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말해줬지. 지금까지 향고엔 대부분 꽃과 풀을 썼지만 요리의 맛을 향고에 접목시켜도 분명 재미있을 거라고.
어, 참신하고 재밌긴 해. 근데 오래 맡으면 점점 배가 고파져. 들어봐, 향릉. 본 당주의 배가 꼬르륵거리잖아.
<laughs> 그거야 문제없지. 어서 들어와. 행인두부 두 접시 만들어 올게. 음, 향고 효과가 확실하네. 다음에는 흐로어 구이향 향고를 만들어 달라고 할까? 아니면 황금 새우볼향.